손. <laughs> 한 거야? 손. 손. 이뻐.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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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당근. 당근 먹을 거야? 당근 먹으러 가자, 우리. <laughs> 손. 이뻐. 입. 이뻐, 이뻐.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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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빵. 응? <laughs> 먹어. 귀염둥이. 오! 방구 꼈어. <laughs> 여기 방구쟁이. 여기 방구쟁이 뿡뿡이. 방구 꼈대요. 방구 꼈대요. 보리는 방구 꼈대요. <laughs> 야, 방구쟁이. 너 엄마한테 다 일릴 거야. 너 방구 꼈다고. 아빠한테도 얘기할 거고 언니한테도 얘기할 거고 아주 동네방네 다 소문낼 거야. 우리 보리가 방구 꼈다고. 오늘부터 보리 별명은 방구보리야. 어이 방구보리. 방구 끼다가 걸렸대요. 방구 끼었다가 걸렸대요. 빗질하자 못나니. 이제 얼굴만 이뻐지면 되겠네, 이쁘니.
조랭이 턱 다 있어. 양치도 할 거야. 일로와. 치카치카하게. 귀요미. 김치 김치. <laughs> 양치 다 했다. 간식 먹으러 가자고 예쁘나. <laughs> 귀여워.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다른 강아지가 됐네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간식 달라고. 간식 먹고요. 손가락까지 막 불렀어. 다 먹었대요. 우리 집 방구대장 예쁜이로 변신 성공. 하나 둘 셋, 똑.